어, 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염소들의 전쟁이라고 하는 아미고사의 trick taking 게임입니다. 삼 인부터 육 인까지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먼저 염소 어, 피규어가 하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언덕 카드가 열두 장 있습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 숫자가 쓰여 있습니다. 자, 요 숫자들이 모여서 어, 점수를 모을 수 있는 최대치를 정하게 됩니다. 무작정 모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옆에 놓으시고요. 자, 요거는 염소 카드인데요. 자, 오십 장 있어요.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요 까만색 염소가 있는데요. 요게 어, 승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많은 것도 있어요. 예. 요 까만색 염소를 많이 모아야 됩니다. 근데 무작정 모으는 게 아니라 여기 한 개치, 언더카, 언더카드에서 정해지는 한계치에 가깝게 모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각 플레이어들에게 여덟 장의 카드를 나눠줍니다. 그 트릭을 여덟 번 따게 되면 어, 게임이 끝나요. 음, 총 오가는 트릭이 여덟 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나이가 가장 어린 플레이어부터요, 카드 한 장을 공개해서 놓습니다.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자, 이렇게 공개해서 놓습니다. 자, 한 명. 자, 다른 한 명도 이렇게 놓고요. 다른 한 명도 이렇게 놓습니다. 자, 이렇게 놓았다라고 하면 이렇게 놓인 카드 중에서 가장 낮은 수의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언더 카드를 한 장 정해서 내려놓을 거예요. 그리고 가장 높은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이 트릭을 따갑니다. 이렇게 따가게 되고요. 자기 앞에 두면 되겠고요. 가장 낮은 숫자를 낸 플레이어는 언더카드 한 장을 가져와서요, 펼쳐 놓고요. 자, 최대 점수를 어떻게 할 건지 둘 중에 한 곳을 정해서 둡니다. 만약에 높, 승점을 좀 높게 가져가고 싶다 하면은 여기에 놓으시면 되고요. 아니면 여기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한번 어, 올려진 요 카운터는 더 이상 옮겨지지 않아요. 그럼 만약에 여기에 놓았다. 어, 이번 게임은 좀 점수를 높게 가고 싶다. 그럼 이렇게 놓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트릭을 따간 플레이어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 트릭을 따간 플레이어가 선 플레이어가 돼서요, 다시 한번 이렇게 냅니다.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요.
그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놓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가장 적게 낸 숫자가 작은 플레이어가 언덕 카드를 더 놓으시면 되고요. 가장 높은 카드를 낸 플레이어가 다 트릭을 따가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놓을 때는요, 요 카운터가 있는 곳과 연결을 해서 놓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렇게 놓아도 되고요. 아니면 뭐 이렇게 붙여도 상관없고요. 아니면은 돌려서 이렇게 놓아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뭐 이렇게 놓았다, 이렇게 붙여 놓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총 네 번, 네 번은 언덕 카드가 놓여집니다. 이렇게 해서 언덕 카드가 놓여져서 언덕이 만들어져요. 자, 이렇게 언덕이 완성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숫자 네 개가 모여서 하나의 언덕이 만들어지는데요. 요 숫자의 합이 승점을 얻을 수 있는 최대치 숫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게임에서는 최대 십이, 십삼, 십육, 십육 점까지 얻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어, 네 번은 요 카드를, 언덕 카드를 놓으시면 되고요. 남은 네 장의 카드로 플레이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트릭을 전부 다 따갑니다. 따가서 자신의 앞에 있는, 다 끝나고 나면 자신이 가져간 요 카드, 카드에서 요 염소의 수를 셉니다. 자, 십육이 최대라고 그랬죠. 그러면 여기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자, 이 플레이어는 십이 점을 얻은 거예요. 최대치보다 낮았기 때문에 십이 점을 얻습니다. 자, 만약에 십이 점보다 훨씬 마-, 높았다. 트릭을 많이 따가서 많이 가져갔다. 이렇게 되면은 그냥 영 점 처리가 됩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나는 하나도 트릭을 따가지 않았다 라고 하면 지금 염소 카운터가 있는 요 점수를 얻습니다. 자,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? 이렇게 해서 트릭을 따가되 가운데 염소 카드에 있는 숫자의 합보다 합에 가깝도록 트릭을 따가도록 하는 재미있는 trick taking 게임이에요. 바로 이 언덕 카드에서 언덕 카드를 보면서 트릭을 따갈지 말지를 잘 결정해야 되는 trick taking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염소들의 전쟁, 말 그대로 전쟁을 치르는 것 같아요. 삼 인부터 육 인까지 할 수 있는 재미있는 trick taking 게임입니다. 자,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. 감사합니다.